역시 네놈들이로군. 소리가 안 들려. 여긴 세상의 처음과 끝이 시작된 땅. 용. 무수한 세월 동안 인간들은 영혼의 꽃에 이끌려 이 땅을 밟았다. 오, 효과음 내가 넣는 중. 그리고 신비한 힘이 깃든 불면의 가면을 차지하기 위해 싸웠지. 바다다 바다요. 수많은 영혼을 전율시키고 세상을 뒤흔들 수 있는 신의 힘. 그 힘이 깃든 불면의 가면 너를 최강자로 만들어줄 것이다. 하이야! 오! 샤! 가거라. 모든 장애물을 헤치고 끝없는 폭풍 너를 기다리는 신성한 모르스 섬으로. 근데 소리가 안 들려.